예, 오늘 또 영상 한번 찍어 보겠는데요. 이번 주제는 극렬 페미를 만든 건 바로 사악한 남자들이라는 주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회사 그 회식 자리에 잠깐 같이 참가를 했는데 어떤 사십 대 여자 그 직원이 취기가 돌았는지 술 좀 먹더니 기분 좋아지더니 자기가 솔로라고 막 그러면서 자기가 결혼하고 싶은 이상형의 남자를 얘기하더라고요. 일단 그 남자는 전문직이어야 돼요. 그리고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 그리고 서울 시내에 좋은 아파트가 있어야 돼요. 한 사십 평 이상짜리. 그리고 저축도 많이 해놔야 되고, 그리고 결혼식은 호텔에서, 일류 호텔에서 마치 영국 황실의 그 여왕이 하는 결혼식 같은 걸 자기는 하고 싶고, 그리고 유럽으로 신혼여행 가고 싶고, 그리고 그 남자는 무엇보다 자기랑 나이차가 다섯 살 이상 나면 안 돼요. 자기보다 연상일 경우는 다섯 살 이상 차가 나면 안 되고, 연하는 나이차가 상관없대요. 어리면 어릴수록 좋대요. 근데 사십 대 여잔데 그 여자가 뭐 엄청, 엄청 이쁘지도 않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십 대 여자들은 어때요? 폐경기가 와서 애를 못 낳을 가능성이 커요. 아니면 애를 낳아도 애가 좀 장애인이 나올 가능성도 크고. 근데 그런 얘기를 아주 진지하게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 여자도 보니까 일종의 요즘에 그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극렬페미, 꼴통 페미예요. 근데 그런 극렬페미, 꼴통 페미들이 그냥 나왔을까요? 그냥 이렇게 저절로 생겨났을까요? 제가 보기엔 아니에요. 우리 한국 사회가 그동안 지나치게 남성 우월주의, 그리고 남성 위주로 흘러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그런 괴물들이 생겨났어요. 극렬페미 같은 괴물들이. 과거 어땠어요, 여러분? 조선시대 잘 아시잖아요. 축첩제도. 남자는 본처가 있어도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얼마든지 첩을 또 들여도 되죠. 근데 여자는 조금만 남편 이외의 남자랑 썸씽 있으면 죽일년 취급했죠. 그게 공정해요? 일단. 그리고 일제 때도 보면은요. 일제 때부터 이제 교육제도가 좀 이렇게 평준, 평, 평등화되면서 남녀 평등이 도입되면서 여자들도 똑똑한 여자들이 많이 나타났는데, 그 중에 할 말하는 여자들, 남녀 평등 부르짖는 여자들을 당시에 일반 무식한 남자들이 아니라 배울 거 다 배운 가방끈 긴 남자들이 조리돌림하고 완전히 왕따시키고 다구리하고 그래가지고 그 여자들이 그 스트레스로 정신병원 가고 그랬어요. 진짜로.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그 서양 화가인 나혜석 씨, 그런 뛰어난 여자들도 결국은 말년에 정신병원에서 진짜 비참하게 죽었어요. 그리고 성범죄 얘기 좀 할게요. 성범죄. 요즘이야 성범죄가 엄청나게 경각심이 커져서 사람들이 성범죄 안 하고 이제 조심하지만 팔, 구십 년대까지도 우리나라 성범죄 굉장히 만연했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남자들이 성범죄의 대부분의, 대부분이 아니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남자들이 가해자인데 남성 위주 사회가 되다 보니까 성범죄에 대해서도 무진장 관대했어요. 그래서 버스, 지하철 안에서 성추행하는 건 기본이었고 심지어 팔십 년대까지는 영화관 뒷골목 이런 데서 영화 보러 온 멀쩡한 그 여학생들을 봉고차로 납치해가지고 창녀촌에 팔아먹고 이랬어요. 근데 더 웃기는 건 걔네들이 탈출을 해서 집에 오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집안의 명예를 훼손시켰다고 해서 집에서 쫓아냈어요. 그럼 그 애들은 먹고 살 길이 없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결국은 창녀촌으로 돌아가는 수밖에 없었어요. 경찰서에 가도요, 경찰관들이 그런 거 잘 신경 안 썼어요. 집안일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성범죄로 신고를 하러 가도 증거 있냐? 성범죄는 증거를 찾기가 힘들잖아요, 솔직히. 그 옛날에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증거 있냐? 그리고 증거 없다 그러면은 사건 받아주지도 않았어요, 그때는. 그리고 경찰들이 막 성범죄 그 신고하러 온 여자들을 조롱하고 그랬어요, 그때는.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데 대학 때 친구 누나 결혼식에 이제 그 친구가 좀 도와달라고 해서 갔었거든요, 제가. 근데 그 친구의 초등학교 동창들이 왔어요, 남자친구들. 그래서 걔네랑 저랑 나이대가 비슷하니까 같이 술 먹고 어울리고 했는데 가만 얘기를 들어보니까 걔네가 뭘 되게 자랑을 해요. 뭘 자랑하나 보니까 걔네가 그 나이트클럽 갔다가 나이트클럽에서 술 취한 여자들, 그 여자들 의사표, 의사 전혀 묻지도 않고 모텔에 끌고 와서 강간하고 온 거, 그런 거 자랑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게 우리나라 팔, 구십 년대 모습이었어요. 팔, 구십 년대 모습. 그게. 더 웃기는 거 얘기해 드릴까요? 사십 년 전까지만 해도 상속에 있어서 남녀 차별을 했어요. 남자가 더 가져갔어요. 말이 돼요? 그리고 오십 년대까지는요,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는 우리나라 민법 자체가 여자는 그 아내들은 나, 나이와 상관없이 남편의 허락 없이 법률행위, 그러니까 법률행위는 권리와 의무의 변동을 가져오는 행위인데 뭐 물건 사거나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 행위를 할 수가 없었어요. 오십 년대까지는 남편의 허락 없이.
주로 그런 걸 이제 그렇게 <clears throat> 법률행위를 함부로 못하게 하는 것들은, 하는 대상들은요, 미성년자들이 보통 대표적인 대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여자는 미성년자 취급을 한 거예요. 이게 웃기는 거예요, 진짜. 그게 오십 년대 우리나라 민법이었어요. 그리고 이십 년 전까지 호주제 있었어요. 호주제. 호주제가 뭐냐면은요, 한 가문을 대표하는 사람이 호주인데 그 호주가 그 가문을 대표해서, 대표해서 의사도 표시하고 그리고 그 가문 내부에 결혼이나 뭐 입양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동의권도 그 호주가 이제 <clears throat> 가지고 있어요. 할 수 있는 권리를, 동의나 그 <clears throat> 결혼 등에 대해서 동의할 권리를, 대표할 권리도 호주가 가지고 있고. 그런데 그 호주를 누가 할 수 있느냐? 남자가 선순위였어요. 그러니까 나이 많은 남자가 있으면 그 남자가 하고, 그 남자가 만약 죽었다, 아버지가 죽었다. 근데 뒤에 남은 사람들이 엄마랑 그리고 딸내미, 여러 딸내미랑 막내 아들밖에 없다. 그럼 누가 호주를 하는 게 상식적으로 맞아요? 제일 나이 많은 엄마가 하는 게 맞죠. 근데 당시 법으로는 남자가 선순위였기 때문에 막내 아들이 호주였어요, 그때는. 그럼 엄마가 자기 아들내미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말도 안 되죠. 근데 그게 이십 년 전까지 우리나라 호주제였어요, 그게. 그래서 이런 우리나라 웃기지도 않는 남자 위주의 사회 분위기가 조선시대부터 오백 년을 넘게 흘러왔잖아요. 그 분위기가 낳은 게 바로 아까 얘기한 그 사십 대 여자처럼 말도 안 되는 헛소리하는 극렬 페미들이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런 경우에 그 극렬 페미만 요구, 욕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극렬 페미를 낳게 한 한국의 이 웃기지도 않는 제도, 그리고 한국의 웃기지도 않는 남자들을 욕을 해야 될까요? 둘 다 욕해야 돼요. 제가 보기에는 둘 다. 근데 이건 좀 여담인데 아까 얘기한 그 사십 대 여자가 다니는 회사 있죠? 그 회사도 웃기는 게 여자들은 절대 관리자로 올리질 않아요. 남녀 차별을 엄청 해요. 승진에 있어서. 그러니까 어찌 보면 끼리끼리 모인 거예요. 극렬 페미도 모이고 남성 우위, 우월주의자들도 모이고 그런 회사예요. 그 회사가. 그러면 요즘 남자들이 또 그런 얘기 할 거예요. 극렬 페미들 때문에 우리가 피해본다. 어느 정도 맞는 말이에요. 요즘 남자들은 옛날 남자들처럼 성범죄 안 저지르고 요즘 법이 남녀 평등하잖아요. 그런데 극렬 페미들은 계속 옛날 사고방식에 사로잡혀서 본인들이 피해자라고 그러고 무진장 남자들을 갈구죠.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요즘 젊은 남자들이 피해보는 거 저 인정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왜냐? 옛날에 그 남자들의 조상들, 선배인 남자들, 아버지인 남자들이 너무 나쁜 짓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럼 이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시간을, 시간이 해결해 줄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점차, 점차 지나면은 극렬 페미들에 대해서 사회가, 아니 사회는 이미 평등해졌고 성범죄도 없어졌고 남녀 차별도 없어졌는데 쟤네 왜 저래? 이러면서 손가락질하는 분위기가 더더욱 커지면 극렬 페미들도 수그러들 수밖에 없어요. 요즘에 보면 일부 나이든 여자들 중에, 딸 가진 여자들 중에 자기 딸, 성인이 된 딸이 극렬 페미가 돼서 너무 심, 심하게 구는 거 보면은 그 나이 든 여자들이 그래요. 내 딸이지만 정말 싫다. 그리고 오히려 사위가 불쌍하다. 이런 말 하는 나이 든 여자들도 있으니까 앞으로 점점 극렬 페미의 그 <clears throat> 세력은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영상 보고 또 뭐 절 보고 저를 뭐 극렬 페미를 지지했다느니 뭐 이런 얘기할 사람이 있는데, 다시 말하지만 전 극렬 페미도 싫어하고 사악한 남자들, 성범죄 저지르고 남녀 차별하는 남자들, 사악한 남자들도 다 싫어해요. 근데 오늘날의 극렬 페미는 과거의 그 사악한 남자들과 한국 사회가 만들어낸 괴물이라는 거. 그래서 어차피 저는 할 말 하기 하려고 이 영상, 이런 유튜브 지금 찍고 있고, 돈이나 조회수 보지 않기 때문에, 조회수나 구독자 보지 않기 때문에 뭐 실망했다 나인데 뭐 구독 취소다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뭐 생긴 게 이렇게 생겨서 할 말 해야 되니까. 어쨌든 그러면 여러분 뭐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